네, 제가 오늘 녹음실에 온 이유는 한양 다이어리 OST, 웹툰이죠. 웹툰 OST를 녹음하러 왔습니다. 반의 반이라는 제목을 가진 OST 곡인데요. 이 곡은 남녀 간의 사랑에 대해서 설렘과 그런 솔직한 표현을 한 곡입니다.
하게 만들어. 혹시나 너도 나와 같다면 조금만 표현해줄래?
약간 솜사탕 같은 그런 좀 가벼운 감정 있잖아요. 좀, 그러니까 가벼운 감정이라기보다는 조금 설렜을 때 좀 둥둥 떠다니는 그런 가벼운 느낌의 그런 느낌의 감정으로 부른 것 같습니다.
이렇게 Moon Byul 선배님과 함께 듀엣곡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듀엣곡도 사실 많이 안 해봐서 낯설기도 하고 잘 녹음이 마무리돼서 좀 세상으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말해. 언제쯤 내게 이 마음을 전해야 할지 주위만 맴돌아.
사실 이 노래가 좀 저한테 없는 곡의 스타일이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냥 딱 한 가지만 생각을 하고 불렀거든요. 그냥 되게 이렇게 파트너분이랑 조화가 잘 됐으면 좋겠다. 그래서 좀 되게 튀지 않고 이 곡에 좀 잘 묻게 좀 이렇게 발성도 좀 다르게 해서 불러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가지고 했던 것 같은데 근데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같이 주고받는 파트가 있는데 그 부분이 조금 뭔가 알콩달콩한 그런 약간 몽글몽글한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게 좀 이 곡의 포인트지 않을까.
내게 와줘. 딱 반의 반이어도 좋아. 네 마음이 작아도 좋아. 나를 봐줘. 딱 한 번이어도 좋으니 눈을 꼭 맞춰줘. 사실
되게 재밌었어요. 그리고 이 곡 작곡해 주신 분들도 디렉을 너무 잘 봐주시고 여기 엔지니어 형님도 너무 너무 친절하게 해주셔서 되게 그냥 재밌게 놀듯이 해서 후딱 끝난 것 같습니다.
아, 이런 분위기 저런 분위기 서로 좀 소통을 하면서 보컬의 컬러를 조금 정한 것 같아서 오늘은 좀 녹음을 하면서 좀 색다른 모습을 또 보여드릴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은 시간이었습니다.
네, 여러분 한양 다이어리 OST 많이 기대해 주시고 Gaho, Moon Byul 이렇게 두 분 다 응원해 주세요. 화이팅!
네, 한양 다이어리 웹툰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OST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 문별도 또 가호님도 많이 많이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화이팅!